고린도전서 16장 14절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아멘. 주여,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의 마음처럼 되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사랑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주소서. 미움은 강풍에 날아가는 겨처럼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하소서. 주여, 우리를 사랑의 도구로 삼으소서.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게 하소서. 실수를 이해해 주고 죄를 용서하게 하소서. 넓은 마음을 품고 역지사지 하게 하소서. 비판하는 자는 사랑으로 비판하고 비판을 받는 자는 감사함으로 수용하게 하소서. 큰 산과 같은 마음으로 서로를 안아주며 살게 하소서. 주여, 사랑하게 하소서. 용서하게 하소서. 아픔과 슬픔을 함께하고 기쁨과 즐거움도 함께하게 하소서. 주여, 허물을 덮어주고 비밀을 지켜주게 하소서. 사랑하게 하소서. 용서하게 하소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주소서. 주여, 모든 일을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